안녕하세요. 중고차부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더뉴 셀토스 가솔린 차량입니다. 시그니처 등급이며 2024년 8월 등록된 신차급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차량 출고가 약 3,100만원입니다. 차량 내 외관 모두 신차급 상태입니다. 타이어 앞뒤 모두 90% 이상 잔존 중입니다. 주행거리 약 2,000km 운행한 차량입니다. 실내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유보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디지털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역시 들어가 있으므로 물건 적재하시기 편리합니다. 위 셀토스 차량에 대하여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